예, 함께 인사 나누도록 합시다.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예. 삼손과 들릴라 이야기는 대부분 다 아는 이야기입니다. 영화로도 많이 나왔고 주일학교 때도 아주 재밌게 들려주는 그런 성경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정말 삼손이 성경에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 메시지를 우리가 잘 받고 있는가 하는 것은 한 번 더 묵상할 필요가 있지 않나 해서 사사 중에서 마지막 사사인 이 삼손 이야기를 오늘 함께 나누면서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이 삼손은 우리 예수님처럼 그 어머니가 태중에 가질 때부터 하나님의 계시를 받고 태어난 사람입니다. 어머니만 받은 게 아니고 아버지에게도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나서 삼손에 대한 메시지를 주었습니다. 이 삼손은 태중에 있을 때부터 하나님께 구별하여 드려진 나실인이었습니다. 나실인은 제사장보다도 대제사장이 가지고 있는 이 생활 윤리를 그대로 지켜야 하는 사람이 나실인입니다. 나실인은 어느 기간 동안 자신이 서원해서 내가 이 기간 동안은 나실인으로서의 모습을 지켜가겠습니다 하는 경우가 있고, 일생을 나실인으로 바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삼손은 태중에서부터 죽을 때까지 일생을 하나님 앞에 드려진 나실인으로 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실인으로 태중에서부터 죽을 때까지 그렇게 구별을 세우신 것은 분명히 뜻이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삼손을 이 땅에 보내시고 삼손을 나실인으로 특별히 구별하여 세운 이유는 블레셋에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기 위한 목적으로 그렇게 나실인으로 구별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시대에는 가정교육 말고는 교육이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레위 사람들이 하나님 말씀을 맡아가지고 이 말씀을 백성들에게 가르쳐줘야 되는데, 레위 사람들이 자기 이익을 탐하는 데 빠져 있어서 말씀 가르치고 깨우치는 데 별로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가정에서 삼손이 배운 것 외에는 세상에서는 배울 게 없었습니다. 학교도 없었고 율법도 없으니 그게 전부였습니다. 그런데 그 가정에서 깨우쳐준 그 메시지, 그걸 딱 붙잡고 일생 동안 그 사명 붙잡고 살아간 사람이 삼손입니다. 뭐 이런저런 흠이 많이 있어 보입니다만은 그 사람이 배운 교육에 비하면 그것은 뭐 그렇게 큰 흠이라고도 할 수 있고 아니라고도 할 수 있을 겁니다. 이 삼손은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에 아주 충실하게 반응하려고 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환경이나 여건이 어떠하든지 상관없이 그 사명은 늘 가지고 있었습니다. 좀 우리가 듣기엔 불편하지만은 삼손이 딤나에 가가지고 블레셋 여인하고 결혼을 합니다. 아버지 어머니는 야, 이방 여인하고 결혼하면 되나? 믿는 사람하고 결혼해야지. 그렇게 했지만은 삼손이 고집을 해가지고 결혼을 했습니다. 그렇게 한 이유는 뭐냐면은 이 결혼을 구실로 해서 딤나 이 블레셋 지역으로 들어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쳐 부수고자 하는 그런 의도를 가지고 그렇게 결혼했습니다. 사실 뭐 가정이라고 하는 이 귀한 하나님의 교회를 자기 목적을 성취하기 위한 수단으로 사용한다는 것은 좋은 일 아닙니다. 가정은 그 자체가 이 목적이고 목표고 가치를 가지는 그런 이 교회이기 때문에 가정을 꾸리는 것을 내 어떤 목적을 성취하기 위한 도구로 사용하는 것은 그것은 옳지 않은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삼손은 오로지 블레셋을 물리쳐야 된다 하는 이 한 가지를 딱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가정조차도 그렇게 생각을 해서 좀 이상하긴 합니다만은 그가 받은 교육을 생각해 보면 아, 그럴 수도 있겠구나 하는 생각도 듭니다. 그, 그것이 잘 됐는지 못 됐는지 지금 우리 수준에서는 평가할 수 있지만 그 당시 수준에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던 그 어두운 시대에 그와 같은 것을 평가하는 것은 별로 어, 우리가 정확하게 평가하기는 힘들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또 나중에 삼손이 보면 이 레히라고 하는 곳에서 이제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그 전쟁이라고 해봐야 삼손을 잡아 죽이고자 하는 블레셋 사람들의 전쟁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 전부를 대상으로 하는 전쟁이 아니고 삼손을 없애자. 이게 목적인 전쟁입니다. 근데 이런 전쟁이 블레셋 사람들에게 의해서 시작이 되었는데 그 유다 지파에 속해 있는 사람 삼천 명이 야, 이 삼손 때문에 이 전쟁이 나가지고 안 되겠다. 삼손을 잡아가지고 블레셋 사람들한테 넘깁니다. 그때 삼손이 좋다. 당신들이 넘기고 싶으면 넘겨라. 넘기는데 나를 죽이지 말고 이 묶은 채로 그냥 블레셋 사람들에게 보내기만 해달라. 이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삼손이 자기 동족에 의해서, 그것도 이스라엘 열두 지파 중에서 왕족이라고 일컬어지는 유다 지파 사람들의 손에 의해서 꽁꽁 묶여가지고 블레셋 사람들에게 넘겨지는 이런 일을 당했습니다. 그런데 삼손은 그렇게 하는 것에 대해서 전혀 개의치 않았습니다. 뭐 자기 동족들이 묶어가지고 이렇게 보내든지 말든지 그게 대한 배신감도 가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가서 딱 풀고 나귀 턱뼈를 뽑아가지고 나귀 턱뼈를 가지고 천 명을 죽였습니다. 그 당시 블레셋 사람들은 철기 문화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이 지금으로 이야기하면은 그리스 도시 섬이지만은 도시 동맹을 가지고, 그래서 이 폴리스 동맹으로 유명한 이 그리스 문화를 그대로 가지고 이 바닷가로 쭉 이렇게 예, 그 문화를 수용한 그 족속들이 블레셋 족속입니다. 근데 블레셋 사람들은 한 족속만 있는 게 아니고 한 도시만 있는 게 아니고 여러 도시로 마치 이 그리스 동맹처럼 도시 국가가 여러 군데 있어 가지고 서로 왕들이 각각 있고 모여서 연합해서 뭐 전쟁을 하고 이런 그 시스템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으로 따지면 미국과 같은 비슷한 시스템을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그런데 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무기는 철기였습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최고 이 무기 체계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블레셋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나귀 턱뼈는 원시적인 무기 아닙니다.
아예 뭐 다듬지도 아니한 그 동물의 뼈를 이용하는 것은 아주 원시적인 방법입니다. 그 무기 수준으로 비교해 보면 이건 최고 문명 시대를 사는 블레셋하고 가장 원시 시대를 사는 원시적인 사람 이 삼손하고 이렇게 붙었습니다. 그런데 삼손이 생각하는 것도 단순하게 자기 백성들을 팔아넘겨도 원망하지 않고 싸우는 것도 단순하게 그 특배 가지고 싸워서 천 명을 이겼습니다. 천 명이라고 하는 숫자는 그냥 숫자를 헤아려서 천 명이다 이것도 되지만 많은 숫자의 사람을 표현할 때 천 명이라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사람의 숫자를 이 삼손이 블레셋 사람들을 죽여가지고 이스라엘을 지켜냈습니다. 근데 그렇게 하는 것에 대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좋게 생각을 하느냐 하면, 아, 삼손 때문에 우리가 힘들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참, 그게 얼마나 삼손의 입장에서 보면 마음 상하는 일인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 같은 백성들의 반응에 대해서도 별로 크게 신경 쓰지 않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사명은 나를 블레셋 사람으로부터 이스라엘을 지키는 사사의 일을 하는 것이다. 이것이 명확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계속 지켜나갔던 사람이 삼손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하나님 보내주신 이유가 무엇일까? 이걸 한번 생각해 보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이 땅에 보내시고 예수 믿게 한 그 이유를 다시 한번 삼손처럼 딱 생각해서 내 삶의 목적을 분명히 세운다면 그분은 틀림없이 그 사명을 통해서 승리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왜 나를 이 땅에 보내셨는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과 내 삶을 왜 바꾸어서 새 생명으로 만들어 주셨는지 그 목적에 대한 분명한 것이 내 속에 없으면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되 성장이 없습니다. 발전이 없습니다. 예수님을 닮아갈 수 없습니다. 꼭 이 사순절 기간 동안 하나님께서 왜 나를 만드셨는지, 하나님께서 왜 나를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구원해 주셨는지 그 점에 대해서 분명하게 예, 부르심의 목적을 찾으셔서 사순절 기간 동안 삶의 방향을 분명하게 세우시는 이런 역사가 나타나게 되기를 먼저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삼손이 일을 할 때는 자기 혼자 일을 한 게 아니고 하나님의 영이 감동하심이 있을 때 그때 그 목적에 합당한 일을 했습니다. 처음에는 자기에게 힘이 이렇게 크게 있는지 이거를 알기 위해서 사자를 맨손으로 잡을 때는 하나님의 영이 감동해서 그렇게 하긴 했지만 그때는 사자 두드려 잡는 거하고 이스라엘 백성 구원하는 거하고 그렇게 크게 뭐 관계가 있어 보이지는 않습니다. 물론 이 동네에 사자가 있으면 그 사자도 두드려 잡아야 이 사람들이 안전하지 않겠습니까? 그런 점에서 보면 구원을 위해서 사용했다 할 수 있겠지만은 그래도 사자를 두드려 잡는 것, 이것은 나실인의 입장에서 보면 나실인의 그 행위 중에 행위 규칙 중에 한 가지가 뭐냐면은 시체를 만지지 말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시체를 만들었으니까 피를 흘렸으니까 이건 별로 나실인으로서 바람직한 행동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사자를 두들겨 잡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이 나귀 턱뼈를 가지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블레셋과 싸울 때도 하나님의 영이 감동함이 있을 때 하나님의 영의 움직임에 따라서 그 일들을 감당해 갔습니다. 마지막 죽을 때도 보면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힘을 가지고 그 일을 했습니다. 우리가 자칫 생각하면 삼손은 머리카락에서 힘이 나온다. 머리카락을 다 잘라버렸더니 힘이 없어져 버렸으니까 그 머리카락에서 힘이 나온다 생각하기 쉽지만은 삼손의 힘은 머리카락에서 나오는 게 아니고 하나님에게서 나오는 거예요. 주의 성령이 그와 함께 하시면 역사하는 겁니다. 근데 머리카락을 잘라서 힘이 다 없어질 그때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그러나 머리카락이 자라더라 이렇게 이야기해요. 일시적으로 없는 것 같이 보이지만은 하나님의 영이 다시 그와 함께 하셔서 그를 사용하시면 틀림없이 놀라운 역사가 있을 것이다 이것입니다. 지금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무슨 일을 할 때는 내 힘으로 해서는 이런저런 실수도 하기 쉽고 또 그것이 하나님의 목적에 합당하게 이루어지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걸 별로 성경은 좋게 여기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사시대를 어둠의 시대를 하는데 그 어둠의 시대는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자기들의 소견대로 자기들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더라 이렇게 이야기하죠. 자기 생각에 옳으면 행하는 것. 이스라엘의 참 왕은 하나님이신데 하나님 왕이라는 사실을 제쳐두고 자기가 하나님이 왕이 되셔야 될 그 자리에 들어가서 자기 생각대로 움직이는 것이 사사시대였습니다. 그런 시대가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가 그런 시대입니다.
뭐 흔히 우리 시대를 포스트 모더니즘 시대라고 이야기합니다. 뭐 또 다르게 표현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만, 이거는 모더니즘은 이제 현대, 뭐 근대 이렇게 할 수 있겠고, 이 포스트는 그 다음 세대를 이야기하는데, 이건 뭐냐면 주로 상대주의적인 관점으로 자기가 이 진리의 중심에 서 있는 거예요. 절대 진리가 없습니다. 우리는 배울 때 하나님 말씀은 절대자의 말씀이기 때문에 이 말씀이 삶과 모든 행위의 표준이 된다. 이렇게 그 표준이 성경 말씀이 아니고 내가 내 삶의 주인이고 내가 내 삶의 표준이다. 그게 다 표준입니다. 다 주인입니다. 내가 주인이니까 내 하고 싶은 대로 살아고 내 말하고 싶은 대로 말하고 무언가 울타리가 경계선이 명확하지 않습니다. 경계선이 없는 시대, 이 시대가 바로 사사들의 시대입니다. 그 시대의 풍조입니다. 삼손이 만났던 사람 중에 들릴라라고 있습니다. 들릴라를 만나가지고 나중에 자기 비밀을 이제 그 들릴라에게 알려줘가지고 들릴라가 블레셋 사람들에게 넘겨가지고 눈이 뽑히고 끌려가는 그런 신세가 되지 않습니까? 그때도 보면 이 들릴라라고 하는 게 이게 이름 자체가 어둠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가 그 살았던 지역을 뭐라고 하냐면 소렉이라고, 소렉. 이 소렉은 어디냐 하면은 이스라엘 사람들도 거기 살고 블레셋 사람들도 거기 들어가 살고, 이게 경계선에 있는 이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태도가 모호한 사람들이에요. 거기에서 이제 이 들릴라를 만났는데 들릴라가 블레셋 사람인지 들릴라가 유대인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어떤 사람은 유대인이라고 합니다. 왜? 돈을 받고 어, 비밀을 알려주는 것에 대해서 돈을 받고 그걸 팔았으니까. 자기 민족이면 왜 돈 받고 파냐 이게. 그 돈 각각 은 천백씩을, 백냥씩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블레셋에서 다섯 성읍이 있으니까 각각 받았으니까 오천오백 냥을 받았습니다. 은 오천오백 세겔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돈을 받고 그 정보를 팔았으니까 같은 동족이면 스파이 노릇 해가지고 봤는데 돈을 왜 받았겠나. 그래서 이 사람은 유대인이다. 그런데 뭐 성경에 유대인이다 혹은 블레셋 사람이다 표현이 없으니까 뭐 이렇게도 말하고 저렇게도 말합니다. 그런데 민족은 어딘지 모르는데 이름은 분명하게 나와 있어요. 들릴라라고.
들릴라라는 이름의 뜻은 밤이라는 뜻입니다. 어둠이라는 뜻입니다. 어둠 속에 뭐가 뭔지 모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무언가 이 딱 감춰져 있는 그 흑심이 가득 찬 이 사람이 들릴라입니다. 그런데 이 들릴라와 이 삼손이 만난 그 지역이 경계선이 모호한 데서 이게 만났어요. 우리 신앙생활을 할 때 신앙생활이 경계선이 모호하면 곤란합니다. 우리는 예수를 믿느냐 안 믿느냐 둘 중에 하나지, 반은 믿고 반은 안 믿는다, 이게 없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냐 하나님 백성이 아니냐 이 둘 중에 하나지, 이 중간에 뭐 하나님 백성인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도 하고 그게 없습니다. 우리는 천국 백성이냐 천국 백성 아니냐 이게 분명해야 되지, 천국 백성은 천국 백성답게 이 모습을 분명히 표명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 삼손은 그 점에 있어서 분명했습니다. 그래서 일을 할 때 주의 성령께서 그를 이끄실 때 성령의 이끌림에 따라서 그 사역을 감당을 했습니다. 우리의 사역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이 있고 주의 성령의 인도하심이 있으면 거기에 따라서 움직이면 하나님의 목적에 합당한 것으로 쓰임을 받을 수 있습니다. 두나미스 전도할 때 그 두나미스가 권능이란 뜻 아닙니까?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되리라 하는 말은 미래적인 뜻도 있습니다. 아, 증인이 될 것이다 이런 뜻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증인이 되어라 하는 명령도 있습니다. 그 두 가지가 다 들어있습니다. 명령과 함께 그 명령이 시행되면 결과가 이렇게 미래에 나타날 것이다 하는 것을 약속하는 것이 그 단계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 명령과 약속이 동시에 단, 단계에 있는 게 그것인데, 그것은 성령의 충만함이 있을 때, 성령이 임했을 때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를 우리가 경험하게 됩니다. 성령이 우리에게 임했을 때 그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말씀 순종하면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기관으로 쓰임받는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게 됩니다. 바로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천국 백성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의 모습이 그 모습입니다. 삼손이 여러, 여러 가지 흠이 있습니다. 뭐 따지보면 사사들이 다 이 세상에서 배운 대로 움직이기 때문에 좀 흠이 있는 모습을 다 나타냅니다. 흠이 있지만 하나님께서 흠이 있다고 사용 안 하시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부족함이 있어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가 연약함이 있어도 여전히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 백성으로서 그 연약함을 가지고 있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보십니다.
근데 사람마다 이제 좀 그 삶의 여건이나 환경이 다르기 때문에 예, 조금 사-, 어떤 사람은 눈으로 보면 그 사람이 부족해 보이고 어떤 사람은 눈으로 보면 그 사람은 대단해 보이고 이렇게 하지만은 하나님은 눈으로 보면 전부가 다 뭐 부족해 보이면 부족해 보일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심판을 하려고 생각하면 그렇게 부족해 보이지만 하나님은 심판하시기를 원하시는 분이 아니시고 될 수 있으면 모든 사람이 구원 얻기를 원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구원 얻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이 사용하실 때는 우리 부족함이 있어도 흠이 있어도 사용하십니다. 그래서 이 삼손을, 입다를 또 그 앞에 있는 여러 사사들을 사용하신 걸 보면 그분들이 완벽하기 때문에 사용한 게 아니고 잘 준비되었기 때문에 사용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영이 임해서 그 시대를 밝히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부족한 사람이지만 사용했습니다. 우리도 사실 주님의 일을 하기에는 다 부족하고 모자라는 점이 있지 않습니까? 부족하다고 모자라다고 아, 나는 못합니다. 모세도 모자란다고 자기가 몇 번, 여섯 번, 일곱 번을 나는 모자랍니다. 부족합니다. 부족합니다. 모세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렇지만 모세가 사용받지 못했느냐? 그런 모세를 하나님께서 불러서 사용했습니다. 여기 삼손도 마찬가지입니다. 보면 분명히 나실인으로서 포도주를 먹지 말라. 예? 시체에 손을 대지 말라. 부정한 것을 먹지 말라. 그리고 마지막으로 머리에 삭도를 대지 말라. 이렇게 했지만 따지고 보면 세 가지를 다 어긴 그런 사람이 삼손입니다. 그런데 이유가 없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이런 부족한 삼손을 사용해 주셨습니다. 근데 삼손을 보면 무언가 부족함이 있지만, 야, 우리 예수님을 딱 보면 삼손의 부족한 것을 다 채운 모습이 예수님에게 보입니다. 삼손은 죽어가면서 이제 이 블레셋 사람들을 많이 죽였습니다. 지붕에 있던 사람만 삼천 명이었고 또 그 안에 잔치를 하던 사람들까지 생각해보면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죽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그가 살아서 블레셋 사람을 죽인 사람들보다 죽여서 죽을 때 블레셋 사람을 죽인 사람이 더 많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런데 이 죽이는 것보다도 살리는데 좀 더 이 메시지에 갔으면 좋지 않겠나. 사람 죽인다고 해가지고 없앤다고 해가지고 되는 일이 있는 것 같지만 철거만 잘한다고 해가 되는 게 아닙니다. 철거한 다음에 건물을 잘 세우는 게 더 중요하지 않습니까?
이 블레셋 사람들 없애는 것 못지않게 지금 이스라엘의 나라를 하나님의 나라로 어떻게 하면 세워가느냐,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뭐 없애는 거, 그건 쉬운 일인지 모릅니다. 무너뜨리는 거. 아무렇게나 해도 무너지는 건 무너질 줄이지 않습니까? 뭐 철거할 때 사람 다치지 않도록 하고 안전하게만 하고 그냥 아무렇게나 때려 부숩니다. 그렇지만은 그 물을 지을 때는 세밀하게 그 작업 순서도 잘 지켜야 되고 또 거기 필요한 것들 다 공급해가지고 빠짐없이 착착착착 일이 진행돼야 돼요. 근데 이거 세우는 걸 잘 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근데 생명을 살리는 것이 정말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 생명을 살리는 일을 위해서 십자가 지시고 그 위에서 메시지를 내신 분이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우리는 이제 삼손의 모습을 보고 하나님의 일을 사명을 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겠다 하는 이걸 우리가 배울 수 있지만 정말 우리가 나아갈 그 가치와 방향과 그리고 방법은 예수님에게서 찾을 수밖에 없습니다. 삼손은 좀 무언가 이야기를 듣기는 들었는데 야, 이 나사가 좀 빠진 것 같은 그런 느낌 들지 않습니까? 무언가 부족하다 이런 느낌이 들거든요. 그렇지만 그 부족한 것이 있을지라도 주는 메시지는 있는데 이제 우리 예수님을 딱 들여다보면 아, 삼손이 부족한 게 이거구나. 우리가 채워야 될 것이 이것이구나 하는 것이 예수님을 보면 딱 나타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실 때 기도가 어떤 기도입니까? 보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두 행악조도 그렇게 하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삼손은 기도할 때 하나님 원수 갚아주십시오. 이거 아니고 원수 갚아. 원수를 갚아달라 이거지. 근데 우리 예수님께서는 원수들을 위해서 축복하는 기도를 하세요. 죄를 용서해 달라고 하는 원수들을 위하는 기도를 하셨거든요. 이게 삼손의 기도가 나쁘다는 것은 아니고 조금 더 정말 생명을 살리는 위한 기도 아닙니까? 구원을 위한 기도이긴 한데 이스라엘이 블레셋을 멸망시키는 것도 중요하겠지만은 블레셋 사람들도 예수 믿고 새 사람 되면 정말 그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기도하는 분이 우리 예수님이죠. 그래서 자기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 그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 예수님께서 기도했습니다.
이 사순절 기간 동안 우리 성도님들이 우리 예수님 딱 바라보시면서 나의 삶의 방향을 분명히 세우시고 예수님처럼 그렇게 닮아가고 또 성장하고 성품을, 그 예수님의 성품을 꼭 품으셔서 우리 성도들의 모든 삶을 통해서 우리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빛을 경험하는 그런 역사가 꼭 나타나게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지금은.